네. 자, 한번 쭉 한번 훑어봐. 내가 설명할게, 이제. 여기가, 동탄, 이동탄인데, 식사하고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는데, 여기가, 차가 엄청나게 많아서, 이제 한번 짧게 영상 찍어 보는데, 이게 대명당입니다. 어째서 대명당이냐는가 하면, 혈이 산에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내가 실제로 보면, 엘로드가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명당이 혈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와 가지고, 여기, 그 커피집에 혈, 굉장히 그 에너지 큰 혈이 맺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를 이렇게 보면 엘로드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아주 힘차게 돌아가죠. 이렇게 혈이 아주 강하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강해요, 지금. 이러니까 앞뒤로 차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찾는 곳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하죠. 혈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대명당이라는 거예요. 안에도 들어가 보니까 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뭐 빵 같은 걸, 빵 종류를 어마어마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런 대명당 자리에서 장사를 하면 대박 난다는 얘기죠.
자, 자, 자. 자.
네, 감사합니다.
나 여기서 한 판.